네, 온지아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이장님 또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 일단 아이고 저포텐 했구나. 오케이, 투넥 폭탄 리버로 하고 싶은 거에 뭘 허락을 받아 나는 고수야? <laughs> 아니. <laughs> 어, 완전히 완전 마인드가 나랑 완전 똑같으시네. 저는 보통 팀원이 투넥 한 다음에 그냥 오넥 하라고 하는데, 오, 아우 좋아요. 우리 오케이 오케이. 한번 그러면은, 아, 근데 오넥 리버는 이게 좀 느려가지고 한 삼넥 리버만으로도 충분하긴 한데 일단은 한번 볼까요? 일단은 일단 한번 보고 정해볼까요? 우리 이장님도 감사합니다. 보기 형님도 두 분 다 다시 한번 더 감사합니다. 일단 저프테라 종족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서 그 좀 팀원들 초반에 좀 잘 막아야 될 텐데. <laughs> 저도 놀 생각은 없는데요, 형님들. 저 빡게만 할 건데. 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다 입고 맞고 갑시다. 아, 아. 아, 우리 한국인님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잠깐만, 아포야? 일단 한번 볼게요. 상대 최소 투프? 삼 내까지만 일단은 가겠습니다. 삼 푸인가? 푸푸잖아. 상대 푸푸자. 삼냉 리버 할게요.
오케이. 근데 이 형님 probe가 좀 잘 안 죽네. 되게 오래 살아있네. 정찰을 reaver까지 다 보고 죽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조심! 안에 포해줄게요. 일단은 좀만 이따 해줄게. 어쨌든 다섯 시간에. 자, 일단 다섯 시 형이 방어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일단 cannon 두 개만 해주고. 자, 이제 서포 bay를 더 준비해봅시다. 형, 이거 좀 더 넣어서 그 build 체크 가능한가? Dragoon을 가려나? Dragoon 일단 서포 bay에 올리고요. 이제 준비는 거의 다 되어 갑니다, 여러분. 여기서 상대의 저그 build를 한번 봐야겠네요. 자, 십오 분 안에 뚝배기 두 명 깨야 되, 열한 시에 히드라인 깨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시간 여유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아, 테란 형 여기 조금만 더 해줘야겠다. 너 너무 무리노.
살짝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Help부터 가야겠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잘 막네. 헬 안 가도 되나? 이거 막을 거, 아, 예, 그 가자. 헬 가자. 그래도 헬 가자. 애매할 때는 그냥 가는 게 낫죠?
We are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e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좋았나? 좀만 더 단단하게 좀 해주고 갑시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일단 한 집. 저기 한번 살리고 갈게요.
We are under attack.
자, 이제 조금 쌓였어요. 좀 쌓여서 이제 순간 화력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충, 순간 화력으로 한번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십 분이니까 아직 조금 여유가 있네요. 그래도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자, 일단은 미션은 clear를 했네요. 여러분 십오 분 두 집을 일단 날렸고, 그래도 이왕 여기까지 온 거 열한 시간까지도 한번 노려볼게요. 쓰리독으로 갑시다. 가스는 저희가 풀가스를 일단 먹고요. 풀가스 먹고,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제 열한 시만 한번 날리러 가볼게요.
It is a good day to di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Attack. Upgrade complete. May I be of service? May I be of service?
셔틀 세 개가 나와야 되고,
Upgrade complete. I stand ready. Let us attack.
열한 시는 근데 그게 있을라나? 잠깐만, 이 형님 스캔 있나? 서명 혹시 스캔 한번 갈 수 있나요? 열한 시 한 번만 가볼게요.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오케이.
May I be of serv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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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for battle.
맞네?
At last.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그러면은 잠깐만, 그러면은
I stand ready. I stand ready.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이거를 올라가서
May I be of service? Let us attack. I stand ready.
이쪽으로. 그러면서 두 마리만. 오케이. 최고의 효율을 뽑아보자고요. 깨나? 깰 수 있나? 한번 가볼까? 그냥 가볼까? 까비 구백이 남았네. <laughs> 근데 이거 만약에 여기서 좀 안 맞았으면은 그냥 묻지마로 깰 수 있기는 했었겠어요, 여러분. 그죠? 히드라 뭐 이런 거에 안 두드려 맞고 했으면은.
I stand ready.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네, 아, 좋습니다. 네.